누구나 살면서 목표 하나를 세워놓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며 인생을 살아갑니다. 하지만 모두가 목표 한 발을 이루며 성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왜 모두가 목표 달성을 위해 열심히 살아가는데 누구는 성공하고 누구는 실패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성공한 사람들이라고 시련과 실패 없이 승승장구만 하며 성공의 길만 걸어온 것은 아닐 겁니다. 도중에 여러 힘든 난관들이 많이 있었겠죠. 그러면 도대체 그 어려운 난관들을 어떻게 넘어 성공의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걸까요? 오늘은 손흥민 선수를 이피엘 득점왕으로 만드는데 큰 부분을 담당하신 손웅정님의 저서 모든 것은 기본에서 시작한다를 통해 성공의 비밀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성공으로 가는 길에 반드시 알아야 할 성공 철학과 겸손, 기본기 이 세 가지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자주 반복되는 실패 속에 주저앉아버려 더 이상 시도할 용기가 안 나는 분들에게 다시 한번 힘을 내게 만들어줄 영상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성공 철학. 사람은 어제보다 오늘이 낫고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낫게 살아가야 한다. 매일매일 하고 싶은 일, 좋아하는 일을 최선을 다해 하는 것, 하루하루 자기 삶을 새롭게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 성공이지 그 결과로서 주어지는 것이 성공이 아니다. 책을 읽기 전엔 손웅정님의 목표가 아들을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라는 빅리그에서 뛰도록 만들고 소위 월드 클래스의 선수를 만드는 것이 목표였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 목표를 달성해 본인은 성공을 이루었다고 느낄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제 예상과는 다르게 그런 결과 중심의 목표를 설정하지 않고 오직 아들이 좋아하는 축구를 오랫동안 행복하게 찰 수 있도록 하는 게 목표였습니다. 경기장 안에서 아들이 만족하고 즐길 수 있도록 공을 차려면 그에 맞는 실력이 필요했기에 하루도 거르지 않고 연습을 같이 했던 것이죠. 연습을 하며 하루하루를 성공적으로 보내고 경기 결과에는 상관없이 경기장 안에서 욕심을 버리고 행복한 경기를 하면 그만이라고 생각했다는 손웅정님의 마음이 이제야 이해가 갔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결과 중심적인 목표 달성만이 성공이라는 철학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목표에 도달하지 못하면 오랜 시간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했던 노력과 시간들까지 모두 의미 없어진다는 생각에 하루하루가 불안하고 집중을 못하게 됩니다. 반면 손웅정님의 철학은 매일매일 하고 싶은 일, 좋아하는 일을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 매일 자기 삶을 새롭게 발전시키는 과정 그 자체가 성공이라고 말합니다. 열심히 하루를 준비하고 계획한 대로 하루하루를 성공적으로 보내왔다면 결과는 하늘의 뜻이지 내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오늘 하루에 최선을 다하는 것, 바로 그것이 성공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철학은 무엇인가요? 두 번째, 겸손. 내가 지금 상황이 좋다고 오만하면 인생을 망친다. 사람을 끔찍하게 패망시키는 것이 바로 오만이라고 한다. 상을 받고 찬사를 받으면 흥민이는 자기가 한 일에 대해 기쁘고 좋을 것이고 나는 아비로서 그것에 대해 인정하고 존중할 것이다. 그뿐이다.
영원한 것은 없기에 아무것도 아니라는 마음, 우리 삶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따로 있음을 잊지 않는 마음이 중요한 것이다. 성공하는 인생에서 겸손의 중요성은 지나치게 강조해도 부족합니다. 수많은 연예인들이 스타가 된 뒤에 연예인병에 걸려 인성 논란에 휩싸이고, 많은 스포츠 스타들이 실력으로 이름을 날린 뒤 걸려오는 수많은 유명인들의 연락 속에서 사람들과 만나느라 더 이상의 연습은 등한시해 이전의 실력을 보여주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박찬호 선수는 한 프로그램에 나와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메이저리그 동양인 최다승의 주인공 노모 히데오를 제가 백이십사 승 기록으로 깨니 아무도 노모 얘기를 안 하더라고요. 한순간에 없어져 버렸어요. 박찬호 백이십사 승 얘기만 하는 거예요. 그때 깨달았어요. 부와 명예는 한순간에 사라지는 거구나. 백이십오 승을 한 선수가 생기면 나도 한순간에 없어지겠구나. 유명하고 돈 많이 버는 박찬호는 내가 아니었어요. 마운드에서 공을 던지는 사람이 바로 나였습니다. 마운드에서 공을 던지는 것만이 바로 나 자신이라는 박찬호님의 마인드는 손웅정님의 마인드와 다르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겸손한 마음은 내 중심을 잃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겸손한 마음가짐은 어떤 일을 하던지 간에 새로운 아이디어와 관점을 수용하기 쉽습니다. 자신이 모든 것은 알지 못한다는 것을 인식하기 때문이죠. 거만한 마음가짐으로 다른 사람의 좋은 점을 발견하고 배울 수 있을까요? 공자가 말하길 세 사람이 길을 걸어간다면 그 중에는 반드시 나의 스승이 될 만한 사람이 있으니 좋은 점은 본받고 나쁜 것은 살펴 스스로 고쳐야 한다고 했습니다. 겸손한 마음가짐은 나 자신을 발전시켜 나가는데 가장 기본이 됩니다. 손웅정님은 아들이 좋아하는 축구를 행복하게 오랜 시간 즐기는 것이 본질이지 이런저런 기록들을 달성하는 것은 진정 아들이 추구하던 본질이 아니었기 때문에 아들이 성공 안에서 길을 잃어버리지는 않을지 항상 노심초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그런 아버지의 바램과 가르침 덕분인지 손흥민 선수는 자칫 자만할 수도 있는 상황에 있어서도 항상 중심을 잃지 않고 꾸준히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 번째, 기본기 다지기. 기본기를 채우기 위해 칠 년의 시간이 걸렸다. 삼백육십오 일 쉬지 않았다. 방학 때 친척집에 놀러가는 일도 없었다. 하루를 쉬면 본인이 알고, 이틀을 쉬면 가족이 알고, 사흘을 쉬면 관객이 안다는 말처럼 죽을 때까지 놓지 말아야 하는 가치는 겸손과 성실이다. 나는 농부의 마음이다. 삼백육십오 일 파종한다. 하루라도 손을 놓으면 열매를 거두기 어렵다. 손흥민 선수는 프로 선수로 데뷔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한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에 나와 언론에서 혜성같이 등장했다는 본인 기사에 대해 본인은 전혀 혜성같이 등장한 게 아니라고 언급했습니다. 프로 데뷔하기까지 엄청나게 칼을 갈면서 비가 올 때나 눈이 올 때나 아버지와 하루도 빠짐없이 운동을 했다고 얘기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성공한 사람들의 멋진 모습만 보고 얼마나 힘들게 그 자리까지 올라왔을지에 대해서는 생각해보려 하지 않습니다. 축구 선수들은 경기장에 나와 경기를 뛰는 단 구십 분의 시간을 위해 매일 식단 조절을 하며 몸을 만들고 팀에서 훈련을 하고 또 개인 훈련까지 하는 선수들도 많습니다. 어린 시절 남들은 빠르면 육 개월 만에 끝내는 과정을 손흥민 선수는 축구를 시작하고 칠 년 동안을 꾸준히 기본기만 연습했습니다. 그렇게 기본기만 연습하면서 남들이 대회에 나가 성적을 내는 것을 가만히 보고만 있는 게 쉽지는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손웅정님은 어린 나이에 아들이 경기를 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기본기라는 본질을 놓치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시간이 흘러 지금의 손흥민 선수가 있는 거겠죠. 모든 일에는 저마다 요구하는 기본기가 존재합니다. 영어 단어를 일절 모르면서 영자신문을 읽을 수 있을까요? 문맥상 영어 단어를 유추하는 것도 한 기사에서 모르는 단어가 얼마 없어야 가능한 것이지 대부분의 영어 단어를 모르는 상태로 모르는 영어 단어를 유추하기란 어렵습니다. 이처럼 모든 일에는 기본기를 먼저 반복 숙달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내가 무슨 일을 시작해야겠다고 마음먹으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 어떤 기본기를 익혀야 하는지 찾아야 합니다. 반복 연습해야 할 기본기를 찾았으면 이제 그때부터는 성실하게 반복하고 연습하는 것 밖에 없습니다. 나는 집 안에서도 잡동사니가 널브러져 있는 것을 극도로 싫어한다. 꼭 있어야 할 것이 제자리에 있는 것이 우리 집의 풍경이다. 잡다한 것들로 채워지는 순간 선택할 것이 많아져 우왕좌왕 시간과 열정을 허투루 쓸 확률이 높아진다. 소유한다는 것은 곧 그것에 소유당하는 것이다. 사람들은 착각한다. 내가 무엇을 소유한다라고. 하지만 그 소유물에 쏟는 에너지를 생각하면 우리는 도리어 뭔가를 자꾸 잃고 있는 것이다. 열심히 반복하고 연습하려면 몰입을 방해하는 다른 요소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손웅정님은 집안 물건을 최대한 간소하게 놔두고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은 정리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 상패들을 집안에 전시하는 것은 과거에 발목 잡힐 수 있다고 생각해 따로 모아 보이지 않게 창고에 보관해둔다고 얘기하실 정도로 철저하게 내가 해야 하는 일에 방해를 주는 요소들을 차단합니다. 이렇게 성공으로 가는 길에 반드시 해야 하는 세 가지에 대해 얘기해보았습니다. 평소에도 손웅정님의 인터뷰를 통해 많은 것을 느꼈었던 터라 이 책에서 많이 얻을 것이 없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갖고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인터뷰에서 느꼈던 것만큼 책에서 더 좋은 내용들을 많이 느낄 수 있어 좋았습니다. 특히 결과 중심의 목표 설정보다 과정 중심의 목표 설정을 통해 하루하루를 정말 열심히 살아서 매일 성공했다는 뿌듯함을 느끼는 삶을 살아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가고 싶은 의지가 있으신 모든 분들에게 이 책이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